안녕하세요. 인천의 핫이슈를 쉽고 정확하게 소개하는 인이슈의 임혜정입니다. 까꿍! 살기 좋은 인천에 함께 나눌 소식 지금 만나볼까요? Are you ready? 인천시 온라인 일자리 한마당 채용행사 개최한다.
내 꿈을 응원해. 꼭 마지막을 가질 테니.
인천시와 인천지방중소벤처기업청, 인천병무지청, 중부지방고용노동청, 한국산업단지공단 인천지역본부가 공동 개최하는 이공이일 온라인 인천 일자리 한마당이 팔월 십칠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온라인상에서 개최합니다. 이공이일 온라인 인천 일자리 한마당 홈페이지에서는 참가기업 채용 정보를 여섯 개의 테마로 구성했는데요. 다양한 채용관을 운영해 우수한 기업들과 더욱 많은 지역 인재가 참여할 수 있도록 내실 있게 개최한다고 하네요. 어떤 게 있을까? 구인기업의 온라인 채용 기능 이외에도 보이스 코칭 특강, 테라리움 만들기 등 풍성한 이벤트, 에이아이 모의 면접, 이력서 컨설팅 등 부대 행사도 함께 운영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사전 예약을 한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구월 육일부터 십일까지 제물포 스마트타운에서 오프라인 화상 및 대면 면접을 진행해 구인업체와 구직자의 만족도를 높일 계획이라고 하네요. 행사에 참여하고 싶으시다고요? 이공이일 온라인 인천 일자리 한마당 홈페이지 회원 가입 후 입사 지원 또는 부대 행사 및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인천시 마음건강관리 마음으로 홈페이지 개설.
너의 우울을 가져가고 싶어.
인천시가 최근 글로벌 감염병 상황에서 비대면 원스톱으로 시민의 마음 건강을 점검하고 자가관리 및 회복을 지원하는 마음으로 홈페이지를 공개했습니다. 마음으로 홈페이지 생소하실 텐데요. 글로벌 감염병 장기화에 따른 시민의 정신건강 문제와 대면 정신건강 서비스의 공백을 해소하고 마음 건강 회복을 돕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앞으로는 정신건강 전문가를 직접 찾아가지 않아도 쉽고 빠르게 마음건강 검사와 관리, 상담까지 원스톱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지친 마음 힐링! 마음으로 홈페이지 내용을 알아볼까요? 마음건강검사, 마음회복 프로그램, 마음으로란 공지사항 총 네 개의 카테고리와 열네 개 하위 게시판으로 구성했는데요. 특히 마음회복 프로그램은 우울과 불안 등 심리적 고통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인 수용 전념 치료 기법을 활용해 우리가 직면한 고통을 수용하도록 도와 정신건강 회복을 지원합니다. 프로그램은 총 오 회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생각과 감정에 대한 이해, 생각과 거리두기, 감정 받아들이기, 삶의 가치 찾기로 마음챙김 활동과 과제 기록의 형태로 운영됩니다. 이렇게 든든한 마음으로 홈페이지, 앞으로 다양한 정신건강 콘텐츠 개발 보급과 이벤트로 시민들에게 홍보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인천 시민 누구나 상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꼭 참여해보세요. 인천시 쌍둥이 가상도시가 화재로부터 시민을 지킨다.
내가 너의 노래가 되어 되어줄게.
지난 십 일 국토교통부가 한국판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하는 디지털 트윈 국토 지자체 시범사업 공모에 인천시 디지털 트윈 기반 화재 대응 현장 지휘 통합 플랫폼 구축 사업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인천시는 디지털 트윈 기술을 적용한 화재 대응 현장 지휘 체계 마련을 위해 이천이십이 년 칠월까지 총 십사억 원을 투자하게 됩니다. 디지털 트윈이 궁금하시다고요? 현실 세계의 기계나 장비, 사물 등을 컴퓨터 속 가상 세계에 구현한 건데요. 인천시는 이천십삼 년 전국 최초로 지아이에스 플랫폼을 도입 운영했고 그 기술을 바탕으로 이천십구 년에는 삼 차원 디지털 가상도시를 구축해 인천에 최적화된 디지털 트윈 행정을 추진 중입니다. 그리고 소방 분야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디지털 트윈 확장 및 지아이에스 데이터댐 구축 사업의 일환으로 공단 소방서와 함께 출동 차량 현장 배치 서비스를 구현해 사용하고 있는데요. 인천 소방본부와의 협업으로 소방관의 요구를 파악해 기존 이 차원 서비스를 사용자 친화형 플랫폼으로 고도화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완전 안전! 이번 디지털 트윈 국토시범 사업을 알아볼까요? 출동 차량의 위치를 모니터링하고 본부가 직관적 지휘를 할 수 있는 디지털 트윈 기반 플랫폼 구축, 지휘본부가 삼 차원 가상도시의 실내외 위험물 정보를 입체적으로 확인하고 대처하는 플랫폼 구현, 화재 대응 출동 차량의 신속성을 위한 정확한 위치 확인, 현장 상황에 대응하는 차량용 네트워크 데이터 구축 및 내비게이션 웹 서비스 구현이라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디지털 트윈 정말 똑 부러지는데요. 인천시는 점차 대형화되고 복합화되어가는 화재 발생 시 시민의 생명과 재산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사업을 통해 구현된 디지털 트윈 기술은 민간 기업에 제공하고 생성된 모든 데이터는 개방 공유함으로써 디지털 뉴딜의 핵심인 디지털 트윈 기술의 발전과 소방 분야에서의 고부가 가치 신사업을 창출하게 될 거라고 하네요. 한 줄로 읽어줄게요. 숏이슈. 인천시 마이스 산업 성장동력 영 마이스 리더 키운다. 인천시 마이스 최초 메타버스 발대식 개최, 제육 기 인천 영 마이스 리더로 청년들 지원한다. 청년들 힘내세요. 아라뱃길 북부권역 도시개발 계획 마련한다. 기본 방향 및 개발 계획 수립 기준 확정하고 시민들이 살기 좋은 친환경 녹색 도시 조성한다. 너무 좋아. 인천시 관내 모든 학교 어린이집 수질검사 실시. 인천시 교육청 인천 어린이집 연합회 업무협약 체결. 우리 자녀 건강한 수돗물 생활환경 조성 사업 추진한다. 음, 안심. 이상 인천의 뜨거운 핫이슈 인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끝!